아니 이게 누구야? 대령님이잖아.
무슨 소리예요? 우리 아빠 사진인데?
아빠? 대령님이 당신 아버지예요? 이야, 세상 진짜 좁네.
우리 아빠를 알아요?
아냐고요? 우린 베스트 프렌드였어요. 이야, 딱 그분이네. 제복도 그렇고.
당신이 어떻게 우리 아빠 같은 분을 알지?
계속 누구 닮았다 닮았다 했는데 눈이 닮았네. 딱 그분 눈이야. 봄나는 제복을 입은 그에게선 늘 빛이 나지. 백마에 올라탄 기세등등 멋진 모습, 눈부신 햇살에 그의 칼날 번쩍거리고 그를 본 여자들 하나같이 쓰러졌지. 대령님, 대령님, 멋진 눈빛.
거짓말. 당신이 우리 아빠를 어떻게 알아? 절대 모를걸.
봄나는 제복을 입은 그는 점점 더 빛이 났지. 셀 수도 없이 피투성이 얼굴들 떠오를 땐 술을 퍼마셔 영혼은 버린 채 어둠 속에 취해갔지. 대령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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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텅 빈 눈빛, 눈빛.
어디서 감히! 그분은 군인이셨어. 애국자셨고 부끄러운 듯한 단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어.
봄나는 그의 제복에 가끔씩은 피가 튀어도 멈추는 법 없었지. 해야 할 일을 할 뿐. 지하실 불빛도 깜빡깜빡 떨고 있는데 확신에 찬 그의 주먹 차가웠고 명확했지. 대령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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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운 눈빛, 눈빛.